오늘 여러분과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처음 불렀던 찬양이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그 찬송을 같이 불렀습니다. 이 찬송은 미국의 유명한 부흥사인 다니엘 휘틀이라는 사람이 이 가사를 썼어요. 아 하나님의 은혜로. 그런데 그 가사를 가만히 보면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를 왜 구속해 주셨는지 나는 모른다는 거예요. 난 알 수 없도다. 왜 내게 믿음을 주시고 왜 내게 복음을 주셨는지 나는 알 수가 없도다. 왜 나로 하여금 구원받게 하시고 나로 하여금 예수 믿게 하셨는지 나는 모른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다니엘 휘틀이라고 하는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쓴 건가요? 정말 몰라가지고 쓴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이라고 그러는데 다니엘 휘틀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찬송가를 썼을 때가 1883년이에요. 그때 복음 찬송가 집에다가 이 찬송가사를 써서 내면서 거기에 제목을 붙였어요. 뭐라고 붙였냐면 내가 믿는 분을 내가 아네 그랬어요. 내가 믿는 분을 내가 아네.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가 가사대로 제가 좀 더 바꿔본다면 아마 나는 가사 제목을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내가 믿는 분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나는 확실히 아네. 이 다니엘 휘틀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신에게 왜 믿음을 주셨는지 예수를 믿게 하셨는지를 강하게 부정하는 거야. 나는 잘 모른다. 그런데 이게 정말 몰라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나는 너무나 잘 안다. 너무나 확실하게 안다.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강한 부정을 통해서 가사를 써내려가고 있었던 거예요. 은혜가 뭡니까? 은혜. 은혜는 값없이 거저 주시는 게 은혜예요. 값없이 거저 주신다. 그러니까 내가 받을 수 있는 자격도 없고 그것을 받을 만한 그런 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그냥 거저 선물로 주시는 것이 우리는 은혜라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을 구속해서 믿음을 주셨는가? 왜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자격이 없는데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는가? 왜 우리가 예수 믿을 자격이 없는데 나 같은 죄인을 부르셔서 예수님을 믿게 하셨는가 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왜?
이해할 수 없고 믿어지지 아니하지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런 자격이 없는데도 주시고 자격이 없는데도 이끌어 주시고 자격이 없는데도 베풀어 주시는 그것을 우리는 뭐라 그래요? 은혜라 그래요. 은혜. 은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3장 8절로 9절을 보면 자신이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이유와 목적을 분명히 알았어요. 왜 내게 믿음을 주시고 왜 내게 은혜를 주시고 왜 내게 구원의 은혜를 주셨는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분명히 알았어요. 그걸 오늘 우리도 알아야 돼요. 그게 뭐냐면 우리말 성경이 보다 쉽게 설명을 해서 제가 에베소서 3장 8절 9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읽어드립니다. 모든 성도들 가운데 가장 작은 사람보다 더 작은 나를 이 은혜 가운데 주신 것은 헤아릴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 사람들에게 전하게 하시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 영원전부터 감추어져 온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지 모든 사람에게 드러내시기 위함이라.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는 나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셨어요. 예수를 믿을 자격이 없는 나에게 예수님을 믿을 자격을 주셨어요. 하늘나라 천국 갈 수 없는, 천국에 갈 수 있는 자격이 없는 나를 천국 갈 수 있게 하셨어요. 그 이유가 뭐예요? 내가 먼저 그 구원의 은혜를 받았으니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창세전부터 이 세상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경륜, 오늘도 내 삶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드러내라. 그것을 전하라는 거예요. 전하라. 그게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신 이유예요. 받을 수 없는 것을 받게 하신 이유예요. 구원받을 수 없는 나를 구원받게 하신 이유인 거예요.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이에요. 하나님의 일꾼은 그 은혜에 보답하는 게 일꾼의 삶이죠. 자신을 일꾼으로 불러주신 주인에게 보답하는 게 일꾼의 삶이에요. 사도 바울은 분명한 목적을 알고 그리고 그 삶을 그 목적을 위해 살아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이 사명이 뭐예요? 은혜의 사명이에요. 은혜의 사명. 복음을 전하라는 사명. 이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받을 수 없는 은혜를 받고, 받을 수 없는 구원을 받고, 받을 수 없는 천국의 은혜를 받고 났더니 내게 주신 그 은혜의 목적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알아 자기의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아니하고 그 사명을 위해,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 한평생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게 은혜 받은 사도 바울의 모습이었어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가 은혜 받았다 그럽니다. 여러분, 그 은혜 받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일꾼으로서 보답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삶의 현장에서 사도 바울처럼 생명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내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않는 그런 심정으로 일꾼된 자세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계십니까? 내게 주신 은혜 보답하고 계시냐 말이에요. 받을 수 없는데 주셨는데 그 은혜에 정말 감사하며 살고 있느냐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안타깝게도 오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지 못합니다. 예수님께로부터 거저받은 그 은혜에 보답하는 일꾼된 자의 자세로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나라, 하늘나라를 사모합니다. 그래서 천국 가고자 하는 소원의 마음을 갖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천국을 가게 하기 위한 십자가를 지는 고생은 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주님으로부터 위로를 받고자 하는 사람은 많습니다만은 주님과 함께 위로해주러 다니는 사람은 매우 적습니다. 주님과 함께 잔치자리에 앉고자 하는 소원은 있습니다만은 주님과 함께 금식하는 자리에 앉으려는 사람은 적어지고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떡을 먹고자 원하는 사람은 많이 있지만 주님과 함께 그 떡을 만드는 수고를 행하는 사람들은 점점 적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런 겁니까? 그 뜨거웠던 열심, 그 뜨거웠던 헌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했던 그 열심들이 왜 다 사라진 것입니까? 왜 다 식어진 것입니까? 그것은 은혜가 떨어진 증거예요. 은혜가 떨어진 거예요. 은혜가 충만하면 무엇을 해도 감사하고 어떤 일을 해도 다 감사했는데 은혜가 떨어지니까 불평이 되고 불만이 되고, 그러다 보니 십자가 지는 길, 남을 위로해주는 길, 금식하는 길, 남들이 먹는 떡을 만드는 자리에는 앉으려 하지를 않고 말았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떨어지면 안 돼요. 은혜가 식어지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은혜가 식어지고 떨어지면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버려요.
예배, 기도, 헌신, 봉사, 이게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가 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식어지지 않도록 더욱 열심을 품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은혜 떨어지면 안 된다. 한 번 더, 은혜가 식어지면 안 된다. 은혜가 떨어지면 안 되고요, 은혜가 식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저는 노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세상이 홍수로 다 멸망받았을 때 노아와 그의 가족만 구원받았습니다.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 죽었는데 그와 그 가족 식구만 살았어요. 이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입니다. 창세기 6장 8절로 9절을 보면 노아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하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입은 사람이고 의인이고 당대의 완전한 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읽은, 여러분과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에서는요, 노아의 모습이 의인의 모습이 아니에요. 당대의 완전한 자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의 모습이 아니라 은혜가 떨어진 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 의인이고 완전한 자라고 칭찬받던 노아도 은혜가 떨어지고 은혜가 식어질 때가 있었던 거예요. 오늘 20절 21절을 봅니다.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홍수가 지난 다음에 노아와 그 식구들이 살아남았잖아요. 농사를 지어요. 거기에서 수확한 포도나무에서 포도주를 담근 거예요. 그런데 포도주를 얼마나 많이 마셨던지 그만 취해버렸어요. 알몸인 줄도 모르고 장막 안에서 쓰러져 잠이 들고야 말았어요. 술이 너무 취해가지고 실수한 거예요. 그만 노아가 방심한 거예요. 홍수 전에는요, 항상 깨어 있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모습이고요. 언젠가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한다, 이걸 알았기 때문에요, 항상 깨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은혜 충만한 모습으로 살았던 사람이 노아였어요. 의인이었고요, 완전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홍수가 끝났어요. 자기와 식구들만 살았단 말이에요. 홍수가 끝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홍수를 기억하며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았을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지났어요.
씨를 심었는데 나무가 자라고 포도 열매가 맺어요. 농사를 지어도 잘 돼요. 자식들이 하는 일도 잘 돼요. 삶에 특별한 문제가 이제는 없었어요. 삶에 문제가 없고 편안해지다 보니까 나는 은혜 받을 수 없는 존재였다. 이걸 잊어버렸어요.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다. 이걸 잊어버렸어요. 하나님이 물로 심판하듯이 내 인생의 개인적인 종말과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있다는 사실을 노아는 그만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술 한 잔쯤이야 라고 하는 유혹에 그만 넘어지고 말았어요. 방주를 짓는 100여 년 동안 역경과 고난과 외로움과 어려움을 견뎌냈던 노아가 편안해지고 번성하고 하고자 하는 일들이 잘 이루어질 때 그만 은혜가 떨어져 유혹의 덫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던 거예요. 유혹은요, 어려울 때보다 평안할 때 더 찾아오는 거예요. 사람이 넘어지는 건요, 고난의 때, 유혹의 때에 넘어지고 이럴 때 넘어지는 게 아니라 평안할 때 유혹이 오면 더 잘 넘어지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는 잘 되고 평안할 때 더 은혜가 떨어지면 안 돼요. 노아는 태평스러워지니까요, 살기가 편안해지니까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존경이 사라졌어요. 자신이 죄인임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회개의 기도가 사라졌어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감사의 마음이 사라졌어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뜸해지기 시작을 했어요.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은혜가 내려오지를 않았어요. 은혜가 떨어진 거예요. 마음에 가뭄이 들었어요. 가뭄에 땅이 갈라지듯이 그 마음이 갈라지고 그러므로 그 삶이 갈라지기 시작을 했어요. 결국은 어떻게 돼요? 노아가 실수하고 은혜가 떨어진 모습 때문에 아들들이 저주받고 형제들 간에 피비린내 나는 전쟁과 싸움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가 떨어지지 않도록 나를 지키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은혜가 떨어지면 안 돼요. 오늘 노아가 은혜가 떨어져서 유혹 가운데 넘어졌을 때 아들들의 반응이 달랐어요. 첫 번째로 나오는 걸 봤더니 함이 나와요. 노아에게는 셈, 함, 야벳이라는 세 아들이 있었는데 이 함이 나오는데 22절 봤더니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 두 형제에게 알렸다 그래요. 함은 어떤 아들이에요? 아버지의 실수와 잘못을 감추어 주지 않은 아들이에요.
아버지를 보고 걱정이 됐다면 아버지의 하체를 자기만 보고 조용히 끝냈어야 돼요. 그리고 아버지의 허물과 잘못을 덮어주고 이해할 줄 아는 아들이었어야 해요. 그런데 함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나가서 두 형제에게 의도적으로 아버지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아버지를 걱정하는 것처럼 뛰쳐나갔지만 사실 그 마음은 아버지를 덮어주는 은혜의 사람이 아니라 아버지의 것을 들추어내려는 은혜가 떨어진 사람의 모습을 보였어요. 여러분, 자녀들은 부모의 잘못과 실수를 덮어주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부모들만 자녀의 허물과 실수를 덮어주는 게 아니에요. 자녀들이 부모의 실수와 허물을 덮어주고 용서하고 그 실수와 잘못을 부모의 때에서 끝나게 해야 돼요. 만약에 그 자녀들이 그것을 덮어주고 용서해주지 못하면 부모의 잘못과 허물이 자녀들에게 내려오게 되고요. 그러면 부모의 잘못과 허물을 물려받은 자녀는 복된 자녀가 될 수 없어요. 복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때문에 자녀들은 부모의 허물을 덮어주고 용서하는 자녀가 돼야 돼요. 그게 은혜 받는 길이고요. 그게 복 받는 길이에요. 사랑하는 자녀된 여러분, 부모들이 실수하거나 잘못할 수 있어요. 그걸 이해하고 용서하고 덮어줌으로 복받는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버지 허물을 들추어내고 감춰주지 못한 함. 오늘 24절 25절 봤더니 노아가 이렇게 말해요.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버지로부터 저주를 받았어요. 그 다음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우는, 대항하는 민족이 돼요. 전쟁과 피 가운데 고통의 세월을 보내는 민족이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그 가나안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 다 이 함의 후손들이에요. 조상을 따라 올라가면 한 아버지 밑에 있었던 형제들이거든요. 그런데 그때 아버지 노아의 실수, 은혜가 떨어진 모습을 감춰주지 못함으로 형제들과 원수된 관계로 살고 있고요. 그 함의 후손들의 일부가 지금 중동 지방의 조상들이 되었는데 지금도 이스라엘과 중동 국가들이 그렇게 지금까지도 싸우고 있는 것 아니에요. 조상의 때에 은혜가 떨어지니까 그 은혜 떨어진 모습이 후손들에게까지 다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이것에 우리는 주목해야 돼요. 내가 은혜 떨어지면 그것으로 끝나는 줄 아세요? 안 그래요. 그 영향이 우리 자손들에게 다 간다는 거예요.
두 번째 아들이었던 함은 은혜가 떨어진 모습 때문에 저주를 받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셈과 야벳, 또 다른 두 아들이 나오죠. 23절 봤더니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고 그들이 얼굴을 돌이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이게 뭐예요? 수치를 덮어주는 거예요. 아버지의 실수를 이해하는 거예요. 용서하는 거예요. 그 허물을 덮어주는 거예요. 잘못된 부분을 감추고 죄를 드러내지 않는 용서하는 모습이에요. 그게 무슨 모습이에요? 은혜의 모습이에요. 용서의 모습이고요. 덮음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본받아야 할 은혜 충만한 모습이에요. 은혜가 있는 곳에 축복이 있어요. 한번 따라합니다. 은혜가 있는 곳에 축복이 있다. 은혜가 떨어지면 축복이 없지만 은혜가 있는 곳에 복이 임하는 거예요. 아버지 노아가 깨어서 이번에는 야벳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27절이에요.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함이죠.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 야벳에게는 축복을 하는데 창대하게 하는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야벳의 후손들이 누군 줄 아십니까? 대부분 아메리카와 유럽에 살고 있는 백인들의 조상이에요. 지금 이 세상에 많은 경제 군사력, 이 세상에 있는 많은 땅들을 차지하고 있는 민족이 바로 이 야벳의 후손들이 되는 거예요. 창대한 복을 받은 거예요. 창대한 복. 그 다음에 봤더니 야벳이 받은 축복보다 더 큰 축복을 셈에게 주셨다라고 성경이 얘기를 하는데 26절 봤더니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렇게 말을 해요. 누구의 하나님이요? 셈의 하나님. 야벳의 하나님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셈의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야벳은 이 땅에서 창대하고 지경이 넓어지는 복을 받았다면 셈의 후손들은요, 이 땅에 믿음의 조상이 되고 믿음의 뿌리를 이루는 축복을 받는 조상들이 돼요. 믿음의 뿌리가 되고 믿음의 반석이 되는 조상이 되는 복. 그래가지고요, 셈의 후손들이 그 복을 받는데 셈의 후에 10대 손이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이 탄생하게 되고 그 이후에 다윗이 나오게 되고 이 셈의 후손을 통해서 세상의 구원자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게 된 거예요. 복을 받은 거예요. 은혜를 떨어뜨리지 아니하고 은혜를 베푸니까 복 받는 거예요.
노아는 은혜가 떨어지고 말았어요. 그래서 실수했어요. 아버지의 실수를 덮어주고 용서해주지 못한 함은 은혜가 떨어진 아들이었어요. 은혜를 베풀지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으로 아버지로부터 축복이 받기는커녕 저주를 받는 아들이 됐어요. 덮어주지 못하면, 이해하지 못하면, 은혜를 베풀지 못하면 축복을 받을 수 없어요. 그러나 아버지의 실수와 허물을 보고도, 똑같은 광경을 보고도 덮어주고 용서하고 이해했던 셈과 야벳은 은혜가 충만한 아들들이었어요. 은혜를 베풀 줄 아는 아들이었어요. 그 두 아들은 아버지로부터 축복을 물려받았어요. 은혜를 베푸는 사람, 덮어주고 이해하고 용서하는 자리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살아가시면서 내 주변에 남들의 실수가 보입니까? 다른 사람들의 잘못이 보이고 남들이 모르는 허물을 내가 알고 있습니까? 혹시 그 사람이 나의 원수와 같은 사람인데 허물을 알고 있다. 너 잘 걸렸다. 그동안 나한테 그렇게 하더니 말이야. 하고 은혜를 베풀 수 있는 순간이 왔는데 은혜를 베풀어 용서하고 이해하고 덮어주면 하나님이 내 안에 복으로 임할 것이지만은 남들의 허물과 잘못을 보고 원수와 같은 사람의 잘못과 허물을 보고 들추어내고 조롱하고 은혜를 베풀지 못하면 그 자리는 마음은 시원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축복은 내게 임하지 않는다 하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들추어내고 이해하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하는 은혜 떨어진 자의 모습입니까? 아니면 이해하고 덮어주고 용서하고 은혜를 베푸는 은혜 충만한 모습으로 살고 계십니까? 복을 달라고, 하나님 내 가정과 자녀들에게 복을 달라고 말하기 전에 내가 은혜 충만해지면, 은혜를 베풀면 복받는 거예요. 그러나 은혜를 베풀지 못하면 복을 받을 수 없어요. 오늘 우리는 찬송가를 통해서 아 하나님의 은혜로 가사를 한번 살펴봤었어요. 왜 하나님이 나를 구속하는지 나는 잘 모른다. 왜 하나님이 나에게 믿음과 복음을 주셨는지 잘 모른다.
그런데 그게 정말 모르는 게 아니라 나는 분명히 안다. 너무 확실히 안다. 그래서 강한 부정의 가사를 쓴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혹시 여러분, 오늘 경배와 찬양 310장 찬송을 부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채 그 찬송을 부르고 계시지는 않았습니까? 그 찬송가 가사처럼 하나님이 왜 나를 구속했는지 잊어버리고 그 찬송 부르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왜 내게 믿음을 주시고 구원의 복음을 주셨는지 그 이유는 생각하지도 않고 그 목적은 잊어버린 채 그냥 입으로만 부르고 계시지는 않았습니까? 그 가사 그대로 왜 구속했는지 난 잘 모르겠다. 왜 내게 믿음을 주시고 구원을 주셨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왜 예수 믿게 하시고 천국 가게 하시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혹시 그렇게 부르시는 않으셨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신 분명한 목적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되짚어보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도 바울은 그 이유와 목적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헤아릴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 사람들에게 전하게 하며 하나님 안에 영원전부터 감추어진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지를 세상 사람들에게 드러내기 위함이라고. 그래서 그는 그 목숨조차도 생명조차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사명의 길을 걸어갔어요. 여러분, 내게 주신 구원과 믿음의 목적과 은혜를 분명히 깨닫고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떠한 잘못과 허물과 아픔이 보이거든 들추어내고 조롱하는 함과 같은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되지 말고 감추어주고 덮어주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은혜를 베풀어주는 사람들이 되셔서 은혜 베푸는 자리에 임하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과 그 모든 자녀 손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둠 속을 헤매고 방황할 때 주님의 은혜로 십자가의 빛을 비추어 주셔서 나를 살게 하신 겁니다. 주홍빛보다도 더 붉은 내 죄가 그래서 구원받지 못하고 천국 가지 못하는 죄의 모습이었습니다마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기어 다시 살게 하고 구원받게 해주시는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새 생명 얻어 살게 된 것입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에 내가 사는 겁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에 오늘의 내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 수가 없고 주님의 십자가 능력이 아니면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때문에 오늘 우리도 그 은혜를 베푸는 사람이 되어져야 하겠습니다. 주여, 은혜 베푸는 사람 되게 해 주옵소서. 은혜 떨어져 축복을 잃어버리는 사람 되지 않게 하시고 은혜 충만하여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